내 이름은 태경. 나는 저 사막 뒤에서 30년 동안 단련을 했다. 보통 마크의 플레이어가 아니다. 이 달리는 모습을 본다면 다들 놀랄 것이다. 핫! 오케이, 이것이 바로 고수의 경지에 올라야 취할 수 있는 행동이다. 아유, 간다. 이제 내가 드디어 저 연구소를 꼭 탈취하겠어. 야, 주인 있냐?
One, two, 잽, 잽.
어?
One, two, 잽, 잽.
원투 잽? 나도 원투 잽 할 수 있는데. 야, 주인 있냐? 나와라.
응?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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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 녀석, 너도 고수의 경지에 올랐군.
응? 그렇다!
<laughs> 야, 덤벼라. 이 연구소 이제 내 거다.
뭔 소리야?
오, 야, 방금 뭐야?
갑자기 쳐들어와서.
주먹 이거 뭐야 이거? 야, 야, 여기 확 원투 잽 따다다.
어? One, two, 잽, one, two, 잽, one, two, 잽, one, two, 잽.
이 녀석이, 야, 뭐이, 어우,
이 녀석이 뭐야 갑자기 쳐들어와가지고. 아! 왜 때려? 왜 때려?
어우, 야, 덤벼, 덤벼.
왜 때리냐고? 왜 때리냐고? 왜 때리냐고? 왜 때리냐고?
아이, 좀 자네 좀 잘 싸우는데? 역시 여기에 챔피언다워.
훗. <laughs> 훗.
내가, 어?
<laughs>
우리의 이제 룰을 잊었나?
뭐?
이 세계의 룰은 이긴 사람이 모든 걸 갖고 진 사람은 아웃이다.
응, 응. 그렇다.
그래서 너에게 도전을 하러 왔다. 내가 저기서 30년 동안 수련을 해서 이런 주먹질을 얻게 됐다.
응, 응. 어? 그러면 님 30살이에요?
아니,
30년 동안 수련했다면서요?
31살이다.
아, 그렇군. <laughs>
어리석은 녀석.
아, 저보다 나이가 많으시네.
너 몇 살인데?
<laughs> 저요, 26살이요.
거짓말 치네. 너는 56살이다.
뭔 소리야, 설마!
왜, 이 녀석이? <laughs> 덤벼, 덤벼.
<laughs>
우리 이렇게 주먹으로 싸우는 건 고수들이 싸우는 게 아니다.
덤벼, 덤벼, 어? 응. 그렇다.
진정한 고수는 무기로 싸운다. 일단은 곡괭이를 한번 들어봐라.
그렇다. 곡괭이, 철곡괭이.
곡괭이로 때리는 건 딱히 달라진 게 없는 것 같구만.
아! 어, 때렸어? 때렸냐고!
아야, 한번 일단은 이게 다른 것들을 한번 볼 거야.
때렸냐고! <laughs>
철삽 한번 볼게.
알았어.
어, 야!
어?
야, 야, 덤벼?
<laughs>
덤벼? 어우, 어우, 어우. 자, 갱이.
어?
아, 이거 갱이 똑같구만.
곡괭이.
야, 도끼, 야.
도끼, 아, 기다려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기다려봐라. 어?
때려버린다. 어. 아, 도끼질? 아, 도끼질? 아, 도끼질.
<laughs>
뭘 웃어?
아프잖아. 왜 때리고 그래?
하지만 이 도구들은 필요 없다. 우리가 필요한 건 검과 화살이다.
오케이.
덤벼라.
검과 화살이다. 여기서 싸우나?
아니, 당연히 밖에서 싸운다.
오케이.
일단은 검전 그리고 활전 이렇게 할 거다. 알겠나?
알겠다.
아야, 라라라. 어? 걸로 가는 거야?
응.
저런. 라라라 뛰어다니기 라라라 라라라
아, 저리로 가? 어따따따따.
라라라. 오, 지금 난리 났어. <laughs> 역시 고수였어. 이렇게 어?
<laughs>
이 저런 검술을 하고 있다니. 역시 저 체육관 여기 쁘허 연구소를 어? 점령할 만해 너.
아, 그래?
어우, 나도 아우 허허허 허허.
허허허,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연 뭐야 이 양. 허허 허허허 허허 허.
덤벼라.
이거는 이렇게 보기 위해 F5를 누르고 싸워라. 알겠나?
알겠다.
아, 일단은 칼전 준비됐나?
준비됐다.
준비 시작. 어이.
Moving, moving, moving.
덤벼. 야, 이 내 엄청난 칼솜씨에 너는 그냥 쓰러질 것이다. 허허. 야, 간다. 어?
언덕이니까 잠깐 내려와 주고. 안 맞는 것 같아. 느낌이 안 맞는 느낌이야. 야, 비 오는 날 이렇게 싸워야 내가 소리 비부터 끌까?
그래, 비부터 끄자. 아, 예.
<laughs>
됐다, 가자. 이게 배고픔이 다는 것도 어쩔 수 없는 거야.
야, 이거 F1으로 가니까 더 어려워.
오케이, 저 사람 F4 누르니까 초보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제발! 치킨의 신이시여. 오케이! 처리 완료. 하! 응? 어디 약한 척을 이 녀석아.
야, 씨앗의 맛을 봐라.
<laughs> 뭐야, 씨앗을 들어서 저렇게 때려?
씨앗의 맛을 봐라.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씨앗인데 왜 이렇게 때려?
뭐야? 꽃 들어봐, 꽃.
씨앗만 이러네?
꽃, 꽃.
꽃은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몰라.
꽃 냠냠 하는 거야?
아, 씨앗의 힘인가? 야, 일단은 내가 이겼다.
응, 응.
그리고 활을 내가 보여주겠다.
응.
일단 시범을 보여주마.
오케이.
이 활을 장전하고 궤적이 보이나?
오.
하얀색 궤적이 보이나?
오! 보인다.
오케이, 이제 활전이다. 활전은 갑옷을 입지 않는다.
아, 오케이.
알겠나?
그리고 상대를 보면서 쏘면 되겠구만. F5가 아닌.
그렇다.
헛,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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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기다려라. 풀피가 되면 싸운다.
알겠다.
그리고 화살은 많이 깨무서서 해놔라.
알겠다. 그리고 아주 궁금한 게 생겼다.
뭐냐?
이따가 음식을 먹었을 때 모션도 있는지 궁금해졌다.
그건 없을 것이다.
<laughs> 없는 건가?
준비!
준비!
시작! 아, 야! 야!
하!
야! 오!
하!
야! 오케이! 야!
하! 하!
오, 무빙 봐?
하!
오, 이거 멋있다, 근데. 오케이!
어! 자.
오케이!
어, 어.
아, 오, 피하는 거 봐? 오, 뭐야, 방금. 아! 자네 피가 없을 텐데, 이제 슬슬.
양 뭐냐고!
<laughs>
<laughs> 양 뭐냐고!
오케이! 이것이 바로 저격수다.
뭐야? 힝. <laughs>
뭐, 힝? 이렇게 약한 척을 하네? 다시 덤벼? 나는 여기서 그냥 이어뽕 할게.
알았어.
고!
고.
이거 활 쏘는 거 누나 좀 연습 좀 해야겠어. 오, 안 맞네?
바닥 맞았다.
안 맞네? 오, 형 위험했어, 방금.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안 맞아? 안 되겠다.
오케이!
언덕으로 올라가야 되겠다.
오케이! 오, 아! 아! 오케이!
졌다요. <laughs>
이어뽕, 이어뽕, 이어뽕.
이어봉, 이어봉, 이어봉.
시작. 어이.
오케이.
그 아래 있으면은 불리할 텐데, 자네.
그래서 올라가고 있지 않나, 자네.
뭐, 초장거리전을 하겠다, 이건가?
<laughs> 후짜, 됐다.
초장거리전을 하겠다, 이건가?
그렇다.
여기서 어떻게 맞춰?
가는 것 같은데.
가지는 거 맞나? 와, 이거 어떻게 맞춰? 포물선이야, 포물선.
내 바로 옆에 있어. 바로 내 화살이 옆으로 떨어진다고 바로.
<laughs> 아!
내 앞에 떨어지고. 나이스, 나이스.
뭐 고수다.
오케이!
야, 이거 멀리 있으니까 피하기가 더 쉬워. 포물선이 보여서.
오케이!
오케이, 점프로 피했다.
<laughs> 자네, 덤벼. 오, 그리고 가까이 온다. 왜 가까이 와? 왜 가까이 와? 왜 가까이 와? 왜 가까이 와? 어?
내 마음이야, 내 마음이야. 내 마음이 가까이 가고 싶대.
아!
<laughs> 예.
이것이 바로 활전이다.
활전이다.
1승인 것 같나? 이미 내가 2승으로 이겼다. 수고해라.
그렇군, 내가 졌군.
이제 이 연구소는 내 거다.
너무 슬프다. 그러면 우리 수영하러 가자.
응? 수영은 왜? 수영하기 싫어.
수영하자, 수영.
수영 뭔 소리야. 나가, 이 집에서. 여긴 이제 내 집이야. 수고해라. 이 옷으로 여기 점령했습니다.
<laughs>
아, 일로와.
왜?
일로와. 이제 넌 내 부인이다.
어? <laughs> 너 부인이야?
싫으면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야.
뭐 양동이로 막 <laughs> 베글베글 두고 난리 나네. 아무튼 이거는 예전에 뭐야, 이 모션 모드를 했었잖아.
어이구, 잘못 골랐네.
예전에 한 2년 전, 3년 전에.
응. 응.
그때 그거 좀 업데이트 된 거 보는 겸 한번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야, 수영한다.
여기서 수영 모션도 있습니다. 한번 바다로 갑시다.
야, 오케이.
강으로 갑시다. 강.
오케이. 헛! 물을 찾아라.
일로 오세요.
어이, 네.
아휴, 간다. 나는 수영을 할 거야. 아,
나도 할 거야.
수영을 한다. 아!
준비 운동 해야지.
아니, 나 그냥 가는데.
따다따다.
라라라라라라.
<laughs> 나나나나. 준비 운동.
이게 깊으면은 무조건 이렇게 하나?
어. 뭐야?
어? 아, 뭐야, 야, 뭐야!
봐, 물속에서 이렇게 주먹질해, 주먹질.
덤벼! 야, 야, 야! 야, 야, 야. 물속이라 잘 안 돼.
잘 안 날라가. <laughs>
진짜 날라가. 물속이라 코앞에 두고 안 맞춰지네. 안 되겠다, 야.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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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알았어. 와! 아! 아! 안 돼, 죽어! 네 부인 죽어, 네 부인 죽어, 네 부인 죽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린 수영하러 왔지? 왜 그래? 수영해야지.
맞아, 수영해야지.
자, 이렇게 수영 모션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그때 우리가 예전에 할 때도 좀비, 뭐.
아, 그것도 있다? 그것도 있다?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모션 생겼나봐.
그래, 한번 올라가 보자.
오케이.
사, 다, 리. 오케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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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내가 설치해줄게.
이거 아무리 봐도 멋있어. 딱 흰색으로 딱 되는 거.
오케이, 됐어.
아, 나는 나무를 이렇게 한다.
응? 안 올라갈 거야?
아, 올라갈게.
아.
뭔가 진짜 사실적으로 쪼그란다. 오, 마지막에 쩔어, 마지막에.
어. 어, 대박. <laughs>
마지막에 스무스하게 딱. 하? 예! 다이빙도 있나, 설마? 없고요.
없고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모션이 추가됐고, 그때 몬스터는 아직도 두 개만 추가된 것 같아.
응.
거미랑 좀비랑.
응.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거 보고 끝내겠습니다. 그 먹는 것도 한번 보고, 먹는 거 안 될걸?
먹는 거 안 돼.
먹는 거 똑같지? 황금사과 먹어봐.
어. 알았어.
똑같네요, 그냥.
그냥 먹어.
자, 한번 거미를 소환해 볼게요. 거미는 정말 사실적으로 변했습니다.
아, 진짜. 진짜, 어?
오, 깜짝이야.
뭐야, 방금 뭐야.
방금 이상한 걸 봤었는데.
우와, 징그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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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워.
이거 완전 징그러. 애들 뭔가 더 굽고 다리 굽는 게 엄청 사실적으로 변했어.
그 타란툴라 같아. 거미가 크니까.
그리고 좀비가 엄청납니다.
나이트. 밤으로 해야겠죠?
좀비 갑니다. 아유.
나하. 어.
누나 깨머 풀어봐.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주민을 소환해야겠다.
아, 오, 똑똑이.
주민들에게, 아니, 좀비들에게 주민 먹이를 줘야겠군.
똑똑이.
아, 좀비들 오는 거 봐. 너무 잔인해.
우와, 진짜.
이거 봐.
좀비 영화에서나 볼 법한 모션이네요, <laughs> 진짜로.
안 되겠다. 빨리 검 껴.
우와.
무기 껴.
어.
우리가 이 좀비들을 없애자.
알았다. 잠깐만 기다려.
와, 일자로 가는 거 봐. 짱 무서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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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온다, 온다. 얘네 온다. 좀비들 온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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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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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 짜!
아. 이게 기모았어.
짜!
아. 이게 막 때리면 안 되죠, 원래.
짜!
아.
짜! 짜!
오케이.
좀비들이 난 공격을 안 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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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나는 공격 안 하니까 막 때려야지.
와, 완전 사실적으로 변해서 좀비 오는 거.
우와, 거미다, 우와.
아, 누나 살려줘! 저기서 막 다 죽인다, 다 죽여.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야, 깻모를 쓰니까 공격을 안 하지.
와! 야! 태경아!
바보야.
저기 이상한 좀비 생겼어.
주민 좀비다. 아니네? 원래 버전 올라가고 좀비 텍스처 바뀌었잖아.
어어어어어.
걔네들까지 저렇게 됐네요. 아, 징징이 좀비도 보고 싶은데.
맞아. 아니네!
아, 뭐야, 스켈레톤 녀석.
스켈레톤도 생겼네!
쟤도 모션이 생겼구만. 저런 잔인한 녀석.
화살 땡기네!
잔인한 녀석.
아! 태경아! 살려줘! 저거 봐, 스켈레톤 봐봐. 스켈레톤 뒤에 있는 스켈레톤. 모션.
얘도 뭐 이렇게 땡기네요. 와, 이거 활도 날아가는 거 봐라. 근데 지금 주민이 그 되는 거 보고 싶어.
아! 아무튼.
엔더맨은? 엔더맨은 그대로고. 나는 주민이 감염되는 걸 보고 싶어.
그럼 가둬놓고.
감염되라, 감염, 좀비, 주민 애들 감염 안 되니.
아, 여기 있네. 주민, 이거 스포날이 있네.
아, 그래? 소환해봐. 얘는 그대로 갔지? 얘는 그대로네요.
그러네요. 허리를 안 굽히네요.
아, 너무 잔인해, 여기.
<laughs>
몬스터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러면 좀비 피그맨도 그러나?
뭐, 좀비픽은?
아, 좀비 피그맨은 안 그러네.
보고 싶어?
아,
해봐. 소환. 얘는 그대로네요.
안 그러네.
좀비하고 스켈레톤하고 거미하고 이렇게 된 것 같네.
그대로야. 허허.
아무튼 와라.
오케이.
이 모션 모드. 초반에는 상황극을 넣어서 한번 싸워봤다.
역시. 다시 봐도 신기하다.
아무튼 이거 뭐 계속 업데이트 되는 것 같아서 나중에 엄청 더 추가될 수도 있겠다. 아, 뱅글뱅글 돌지 마라. 정신 사납다.
<laughs> 오셀로 스포나를 들고 뱅글뱅글. <laughs>
아무튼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끝.
그럼 안녕. <laughs>